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동안 무엇에 관심하며 사셨습니까? 사람은 관심하는 대로 보이게 되고요, 보는 대로 살게 돼 있어요. 제가 오늘 우리 이 부 예배 때 이 자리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찬양을 새로운 곡을 첫 주니까 부르잖아요. 찬양 할렐루야 그 노래를 부르는데 갑자기 가사는 안 보이고 악보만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 클라리넷을 배우고 있는데 클라리넷을 배우면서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찬양 할렐루야 가사가 그렇게 있는데요, 그 가사가 안 보이고 라시 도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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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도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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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샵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가사는 안 보이고. 왜냐하면 클라리넷을 제가 불다 보니까 악보가 계속해서 보이는 거예요. 관심하는 대로 보고요, 보는 대로 사는 거예요. 대림절 첫 번째 주간입니다. 아, 주님을 관심함으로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경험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 세상의 역사는요, 그분이 오시기 이전과 그분이 오신 이후로 나뉘어졌어요. 역사만 그런 게 아니고요, 개인 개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지난 주일에 미국에서 저와 함께 목회를 했던 목사님이 담임 목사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수원이라 제가 가볼 수는 없었는데요, 취임식을 마치고 에스엔에스에 목사님의 동생이 글을 하나 남겼는데 정말 감동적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형님께서 수원 원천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하는 우리 가족에게는 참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학창시절 저희 형님은 그야말로 공부벌레였습니다. 중학교를 거의 학교의 전설로 남을 만한 성적으로 수석 졸업하셨고, 고등학교 내내 대한민국 모든 학교, 모든 학과에 진학 가능할 정도의 성적을 유지하셨죠. 아, 그러던 형님께서 학력고사에 집중해야 할 고삼 때에 원추각막이라는 질병에 걸리며 실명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안구를 기증받아 각막 이식 수술을 받는 일 외에는 치료 방법이 없었는데 그 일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할 수 있는 건 오직 기도뿐이었고 교인들이 합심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셨고 무사히 수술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형님의 삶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교회를 멀리하던 형님이 하나님과 교회를 가까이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며 삶의 방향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서울대를 졸업하자마자 신학대학원에 입학했고 오늘 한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단지 승진의 의미로만 받아들이기엔 참으로 외롭고 힘든 여정이란 걸 알기에 축하의 말을 섣불리 건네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코 순탄치 않았던 삶을 통해 갈고 닦고 준비했던 많은 것들을 아낌없이 펼쳐 보일 새로운 환경이 시작되는 그 자체만으로 깊은 응원과 축하의 말을 건넵니다. 그렇게 썼어요. 여러분, 고, 어, 서울대를 졸업하고 고생길이 훤히 보이는 목사가 되는 것, 바보 같은 일 아닙니까? 박 목사님은 음악도 잘하십니다. 교회에서 베이스 기타를 연주했는데요. 아, 기타를 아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어, 손꼽힐 만한 어, 주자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실력이 탁월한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작은 동네 조그만 교회를 담임합니다. 그런데 임직식을 마치고 제가 전화를 했더니요, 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거예요. 바보 같은 일이 기쁨이 되는 비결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신약의 본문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들어왔어요. 그녀는 자신이 가지고 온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 향유는요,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으로서는 그 향유, 그 냄새를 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인 때문에 그곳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그 고급 향수, 그 향기를 맡을 수 있었으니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아마 황홀한 기분이었을 거예요. 모두가 기뻐하는데, 그런데 그런 그 여인을 보고 화를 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사 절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마태복음에 보면 그들은 제자들인데요. 그들이 화를 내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그 향수의 가치는 대략 삼백 데나리온입니다. 우리 돈으로 삼천만 원 정도입니다. 엄청나지요.
그 비싼 것을, 그 귀한 것을 허비하는 걸 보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곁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걸로 그들을 먹인다면 최소한 삼만 명 이상을 먹일 수가 있어요. 몰라도 유분수지. 어떻게 저런 멍청한 짓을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리고는요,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어디든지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그렇게 말해요. 제자들의 눈에 그 여인은요, 가장 바보 같은 일을 했어요. 야단 맞을 짓을 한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가장 아름다운 일, 역사에 남을 만한 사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칭찬을 받은 여인은 너무 기뻐하고 행복하지요. 기뻐 뛸 수밖에 없어요. 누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누구는 화를 내고 있어요. 여러분, 이 차이가 뭘까요? 요한복음에 보면 그 여인은 나사로의 누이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 많이 받았고요. 특별히 나사로는 예수님 때문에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받은 은혜는 정말 많은데 갚을 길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릴 것을 말씀하셨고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바삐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의 마음이 급해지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그녀는요, 결혼 예물로 준비했던 향유를 들고 뛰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달려가 예수님의 머리에 그 향유를 부은 거예요. 이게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예수님, 향유가 비싼들 예수님보다 더 귀할 수는 없습니다. 내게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 이까짓 것이 대수입니까? 이런 고백이에요. 여러분, 살면서 이런 마음을 가지면요, 삶이 행복해요. 그 사람은 더 이상 욕심과 교만의 종노릇을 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리고요, 그 마음을 가지고 행한 그 일이 결국 그가 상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사건이 되는 거예요.
장로교 최초의 선교사로 이 땅에 온 언더우드. 우리는 그분을 단순히 선교사로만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그분은 선교 사역을 위하여 의학 공부를 했고요. 제중원에서 진료와 간호를 담당했어요. 제중원 산하, 산하 의학교에서는요, 물리와 화학을 가르쳤고요. 고아들을 위하여 고아원을 설립했습니다. 이 고아원이 경신학교가 되었고요. 경신학교가 후에 연세대학교의 전신인 연희전문학교가 되었습니다. 다음 세대를 키우기 위하여 와이엠씨에이를 창설했고요. 천팔백구십 년 한영 영한 사전을 출판합니다. 그러니까 언더우드 선교사는요, 한국의 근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고요. 의료와 교육, 그리고 새롭게 될 세상을 이끌어갈 인재들을 양육한 거예요. 놀라운 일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의 눈으로 보니까 그가 이룬 일은 놀라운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그 일을 행한 그가 자기가 한 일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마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이 땅에 온 것 자체가 알고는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 있는 애슈빌에 있는 빌트모어 하우스를 방문하고 나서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이 집은요, 철도 산업으로 백만장자가 된 조지 밴더빌트가 천팔백구십오 년 성탄 전야에 오픈한 집입니다. 그러니까 언더우드와 살았던 시기가 같은 거죠. 아, 유럽의 성을 옮겨다 놓은 것처럼 거대하고요. 놀랍습니다. 사진에는 저렇게 되어 있는데 저 집이 차지하고 있는 땅만 구백팔십만 평입니다. 얼마나 커야 놀라시겠어요? 개인의 집이 구백팔십만 평이에요. 저 안에 방만 이백오십 개입니다. 예. 저 집을 운영하기 위해서 농장에서 허드렛 일을 하는 분들, 하인들만 천 명이 넘습니다. 예. 와인을 직접 제조하고요. 지하실에 가보면 어마어마해요. 그런데 제가 놀란 것은요, 저 안에 들어가서 그때 이미 미국의 부자들은요, 집안에서 수세식 화장실을 썼어요. 실내 수영장이 있고요. 상상도 없는, 할 수 없는 때였어요.
그런 상황이었어요. 언더, 언더우드 선교사의 집안도 그에 못지않습니다. 당시 세계적인 타자기, 저기 보이시죠? 세계적인 타자기의 이름이 언더우드입니다. 저것이 언더우드 집안의 기업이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마이크로소프트 정도의 그런 기업이에요. 자기 집안이 그런 집안이에요. 그런데 그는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땅에 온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문화적 수준을 낮춘다는 건 어려워요. 제가 어릴 때 화장실에 가면 휴지가 시멘트 봉지 잘라갖고 걸어놓은 거였어요. 지금 소프트한 화장지와 비교하면 비교가 되질 않아요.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우리 생활하기 어려워요. 공동 화장실 힘듭니다. 근데 그걸 다 포기하고 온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 선교사로 지원한 그가 약혼자와 나눴던 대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약혼자가 그에게 물어요. 그곳에서는 뭘 먹고 삽니까? 모르겠어. 병원은 있습니까? 아, 모른다니까. 아니, 그럼 당신은 조선에 대해 아는 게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가 대답합니다. 내가 아는 것은 오로지 그곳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천만의 백성이 살고 있다는 것뿐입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천만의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 그것 때문에 내가 그곳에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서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지, 내가 엄청난 일을 이룰 수 있는지 그것은 모르는 거예요. 내가 아는 게 아니에요. 단지 그들에게 내가 받은 구원, 내가 받은 은혜, 그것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받은 구원이 너무 커서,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놀라워서 그것을 갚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 마음이 그의 삶을 위대하게 만든 것이죠. 자, 그런데 제자들은 어떨까요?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사람들은 밖에 나갔다가 집 안으로 들어가면 손발을 닦아야 돼요. 누가 그 손발을 닦아줄까요? 당연히 하인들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셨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의 발과 손을 닦아드려야 될 거예요. 그런데 아무도 예수님의 발을 닦겠다는 사람이 없어요. 게다가 복음서 전체를 읽어보세요. 제자들이 구원받은 일로 인하여 감격하고 기뻐했던 적이 있나요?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다 드리고도 더 드리지 못해서 안타까워한 적이 있나요? 없어요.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지 못하는 삶, 거기에는 불평과 원망만 있어요. 다른 사람의 중심을 볼 수 없고요. 그러니까 그의 진심을 느낄 수 없는 거예요.
모두가 기뻐하고 모두가 즐거워하는 그 자리에 제자들은 있었지만 그들은 화를 내요. 왜요? 헌신하는 그 여인의 마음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은 이걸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실까? 거기에는 관심하지 않기 때문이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들은요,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요. 그 은혜를 갚아보려고 노력해요. 그때 몸과 마음이 깨끗해지고요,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 당연히 기쁨과 감동 있는 삶을 사는 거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분을 온전히 구원자로 모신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오늘 구약의 본문을 보실까요? 사무엘하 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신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오랫동안 다윗 왕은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모셔오기 위해서 무진 애를 썼어요. 그리고 드디어 법궤가 다윗성에 들어왔습니다. 다윗은 너무 기뻐 온 백성과 함께 있는 힘껏 춤을 추었는데요. 그만 바지가 내려가서 속옷이 보이고 말았어요. 속살도 보였어요. 집에 돌아오자 부인 미갈이 그런 그를 비웃는 거예요. 왕이 되어가지고 그 꼴이 뭐냐고, 백성들 앞에서 우세나 떨고 정말 창피해서 못 살겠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녀는요, 모두가 기뻐하는 자리에 있었지만 마음이 불편해요. 모든 게 못마땅해요. 이런 그의 삶에 웃음과 기쁨이 있을까요? 그럼 다윗 왕은 왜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했을까요? 여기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놀라운 고백이죠. 이것이 그의 삶을 기쁨 안에 살게 했고요. 비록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심성으로 살게 한 거예요. 그가 바지가 벗겨져도 모를 정도로 기뻐하며 춤을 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요, 나는 집안으로 보나 능력으로 보나 한 나라를 다스릴 왕이 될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세워주셨어요. 그 은혜가 너무 크고 고마워서 춤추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은 은혜를 잊지 않은 거죠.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무엇이라도 보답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는 더 놀라운 고백을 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더 낮아져도 괜찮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진실하기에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용기이고요. 현실에 끌려가는 사람이 삶이 아니라 누군가의 시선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부르는 기쁨의 노래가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봤어요. 우리가 살아온 시간만큼 우리는 우리가 주인 되어서 결정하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의 삶에 만족감이 있습니까? 행복감과 기쁨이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내 삶의 기쁨이 없는 걸까요? 이걸 우리는 한번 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갚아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기쁨이라는 거죠. 이것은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어떤 생각을 가지면 행복할까요? 내가 어쩌다 저런 인간을 만나서 이렇게 사나, 내가 낫고 저 인간은 모자라다는 거지요. 그런 생각을 하면 그는 불행해요. 반대로 나는 무슨 복이 많아서 저런 사람과 살게 되었나 생각하면 그 사람은 행복한 거예요. 생각만 해도 좋고요. 그러면 그의 좋은 면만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교회에 대한 생각도 그래요. 나는 무슨 복이 많아서 이렇게 좋은 교회를 다니나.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는군요. 나는 무슨 복이 많아서 이렇게 좋은 교회를 다니나. 예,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의 삶이 행복해요. 그렇게, 그런데 반대로 이것도 잘못됐고 이것도 부족하고 뭐 이래, 이런 생각을 가지면 그 사람은 기뻐할 수 없어요. 행복할 수 없어요. 왜요? 자꾸 그런 것이 눈에 보여지기 때문이에요. 그것만 마음속에 담아두고 살기 때문이지요. 가난한 자의 친구라 불리는 프란시스코 교황이 쓴 복음의 기쁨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그 책을 읽다가 감동을 받은 구절이 있어요. 그 책 십사 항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의무를 강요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쁨을 나누는 사람입니다. 아름다운 미래를 보게 해주고 풍요로운 잔치에 초대하는 사람입니다. 교회가 성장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라고 강요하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무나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요. 보세요. 여러분의 남편이 혹 교회를 나오지 않아서 여러분이 남편을 위하여 기도한다면 여러분이 그 남편을 끌고 오려고만 하지 말고 예수를 믿는, 먼저 믿은 여러분들의 삶이 행복하고 너무너무 기쁘다면 여러분, 그 남편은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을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를 끌고 오려고 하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남편 때문에 속상해요. 속상하면 거친 말들이 나가게 되고요. 속상하면서 자상하게 남편을 대할 수는 없어요. 자꾸 미운 마음이 생기는 거지요. 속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왼수처럼 여기지는 않나요? 그 관계는 아름다워질 수 없어요. 그런데 내가 받은 구원, 내가 받은 은혜를 발견하고 내 삶이 기쁨이 충만하게 되면요, 내가 행복해하는 그 모습 때문에 내 남편은요, 멀지 않은 시간에 나를 행복하게 만든 이곳으로, 나를 행복하게 만든 주님에게로 나오고 싶어 할 거예요. 강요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무나 매력적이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온전히 영접하지 않고는, 구원자 되신 그분이 내 삶의 온전한 주인이 되지 않고는 기쁨이 없어요. 보람도 없고 즐거움도 없어요. 사는 맛이 날 수 없는 거예요. 이번 대림절을 통하여 기쁨을 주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주신 은혜를 회복하고 남은 생애 동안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